전라북도 완주군 화산면에 위치한 대재성당은 고산성당의 전신이다. 대재성당의 역사는 1893년 4월 비에모 신부가 차돌박이의 거처를 정하고 정교를 시작한 때부터 시작되었다. 비에모 신부는 다음 해 초 거처를 대제로 옮기고 성당 신축 공사를 시작하였으나 동학농민운동으로 전라도 교회가 핍박을 당하게 되자 임시 서울로 피신하게 되었다. 1895년에 완공된 대제성당은 5칸짜리 한옥으로 한국 천주교에서 서울 약현성당에 이어 두 번째로 세워진 성당이다. 한옥성당으로는 우리나라의 첫 성당이다. 성당을 지을 때 화엄사와 쌍계사에서 나온 목재를 사용했다고 한다. 대제성당은 1950년 한국전쟁 당시 소실이 되었다. 그러나 대제성당 터는 2004년 7월 30일자로 전라북도 문화재 기념물 제119호로 지정이 되었고 2005년부터 국가와 도의 지원을 받아 대제성당 복원공사에 들어가 2007년 말 원형대로 복원이 되었다. 대제마을에는 약 45가 거주하는데 거의가 성당 교우이다. 대제공소 뒤편에는 대제성당 설립 이전에 고산 지역에서 사목했던 조스 신부와 라프르카트 신부의 묘소가 있다. 조스 신부는 1883년 1월 서울에 도착하여 1884년 9월에 부임을 하여 사목하다 과로와 열병으로 안대동 공소에서 판공성사를 주는 도중에 사망하였다. 라프르카트 신부님은 1887년 1월 서울에 도착하여 그해 봄에 고산 얼음골에 부임하였으며 1888년 2월 고산 배째로 부임하여 사목을 하시다 같은 해 7월 11일 과로와 열병으로 사망하셨다. 이제 저희는 호남의 사도이며 순교자 유항검 아구스티노의 생가터인 초남이 성지로 이동을 합니다. 초남이 성지는 호남의 첫 사도요 순교자인 유항검의 고향이자 전라도 천주교의 발상지이다. 호남 최고의 갑부인 유항검은 1784년 이승훈에게 세례를 받은 후 적극적 나눔을 실천하고 종들을 형제처럼 대하며 복음을 전했다. 또한 이곳 초남이 성지는 한국 천주교회 최초의 동정 부부인 유중철 요한과 이승인 루갈다가 평생을 오누이처럼 살면서 동정을 지키겠다는 동정서원을 하여 혼례를 올린 곳이기도 하다.
동정 부부는 이곳에서 4년 동안을 살았다. 1801년 신유박해 때 유항검은 전주 남문밖 현재 전동성당에서 능지처참형을 받았으며 집터는 이렇게 파가저택이 되었다. 아들 유중철과 유문석은 전주 옥에서, 며느리 이순희와 조카 유중성, 부인 신희와 제수 이욕해는 숙정에서 순교를 하였다. 이곳 초남이 일대가 모두 유항검의 땅이었다. 이곳이 유항검 생가터인 초남이 성지이고 700m 아래로는 주문모 신부가 처음으로 교리교육과 미사성서를 집전한 조선 최초의 교리당이 있고 북쪽 2로 900m에는 바우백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은 원래 유항검 일가가 신유박해 때 순교하여 묻혀 있었는데 1914년 전동성당 보드네 신부가 유항검의 일가의 유해를 전주 치명자산으로 이장하게 된다. 그리고 그곳 바우배기에는 천주교 순교자의 무덤이라는 이야기만 전해지고 연고도 비석도 하나도 없는 봉분들만 약 10여 개가 100년 이상 방치가 되어 있었다. 2018년 초남이로 부임받은 신부가 바우배기를 둘러보고 치명자산으로 이장한 유항검 복자의 원래 묘지터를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2021년 3월 초남이 성지 일대를 성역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5기와 3기 무덤 중앙 부분에서 백자 사발이 나옵니다. 그 사발에는 무덤의 주인이 최초의 순교자인 윤지충 바오로와 권상현 야고보, 윤지연 프란치스코라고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232년 만에 바우배기에서 발견된 한국 최초의 순교자의 세 분 유해는 태어나신 진산성지에, 순교하신 전동성당에, 묻히셨던 초남이 성지 교리당에서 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그렇게 박해가 심했을 때 이분들의 시신을 수습하는 목숨을 건 행위를 하였을까요? 바로 호남의 사도 유항검 아우구스티노라고 추측을 합니다. 유항검은 윤지충과는 이종사촌간이었고 권상현과는 내외종간이었기 때문에 혈육으로도 가까웠지만 신앙에서도 친밀한 동지였기 때문에 매장을 했을 거라고 보고, 무엇보다도 그 당시 초남 일대가 모두 다 유항검의 소유지였기에 당신의 땅에 시신을 수습했다고 충분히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이곳 교리당은 복자 유항검과 동생 유관검이 천주교 교리를 공부하고 가르치고 논한 장소이다. 1784년 이승훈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고향으로 돌아온 유항검은 먼저 가족과 가속들에게 점차 주변 사람들에게 숙식을 제공하면서 교리를 가르치고 세례를 주었다. 순교 복자들인 김제의 한정음 스타니슬라오와 고창의 최혜겸 마티아와 전주의 김천의 안드레아 등 수많은 사람들이 유항검과 믿음을 교류하였던 교리당은 당시 신앙의 전습장이었다. 유항검은 이곳을 통해 전주, 김제, 금구, 영광 등에까지 천주교를 전하였다. 또한 이곳은 한국 교회 역사상 최초로 조선에 입국한 애국인 선교사 준모 신부가 1795년 6월에 이존창과 유관검의 안내로 전라도 순방에 나섰다. 고산 저구리를 거쳐 초남이에 한 주간 머물렀는데 이때 이곳에 호남 지방의 최초의 미사와 고해성사가 이루어졌다. 교리당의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의 사랑, 희생, 용서, 부활의 가르침을 묵상하는 십자가의 길로 잘 조성되어 있다. 유항검과 그의 가족이 신앙생활을 하였던 초남이의 궁궐 같은 집은 파가저택의 형을 받아 집을 부수고 땅을 파서 웅덩이로 만드는 바람에 집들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졌고 늦게까지 남은 웅덩이 자리에 주위에 지금 생가터를 조성하였다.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이 한국을 방문하여 거행한 시복식에서 유항검, 유중철, 이순희, 유문석, 유중성이 복자로 선포되었다. 초남이 성지의 영성은 초대교회의 영성이다. 초대 사도시대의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하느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는 생활 공동체였는데 이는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신앙 공동체였다. 복자 유항검 아구스티노는 하느님을 알게 된 후 사도시대의 신자 공동체를 본받아 살아가기 위해 스스로 신분의 특권을 버렸다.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복음의 공고대로 나눔을 실천하였으며 빈부귀천이나 남녀를 가리지 않고 정교에 전념하였다. 그는 가족과 거느린 수십 명의 종들과 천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 입교를 시켰다.
이순희 루갈다 옥중 편지에는 이런 글이 있다. 다시 돌아보아도 마음 둘 데가 없어 생각하는 것은 오직 주님이며 제 마음이 향하는 곳은 하늘나라뿐입니다. 또한 유중철이 순교 후 발견된 편지에는 나는 누이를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김제 순교성지는 하느님의 종 한정음 스타니슬라오가 참수 치명한 곳이다. 전라북도 김제시에 있는 김제동헌은 한정음 스타니슬라오가 1801년 신유박해 때 45세를 일기로 참수 치명한 순교의 터전이다. 호남의 사도 유항검의 자녀들의 스승으로 김제에서 태어나 형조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고향으로 돌아와 순교하였다. 그가 천주교 신앙을 알게 된 것도 바로 유항검 때문이었다. 유항검으로부터 교리를 배워 입교하게 된 한정음은 교회의 가르침에 따라 제사도 지내지 않았다. 훗날 주문모 신부가 전주를 방문하였을 때 그에게서 성사를 받기도 하였다. 1801년 신유박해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는 유항검과 함께 그해 3월에 체포되었다. 전주 감영으로 끌려간 그는 여러 차례 혹독한 문초와 형벌을 받았지만 조금도 여기에 굴복하지 않았다. 이곳에서 그는 열심한 신자 김천애와 최여겸을 동료로 맞이하게 되었다. 한정음과 동료들은 그 후 형조에서 1801년 8월 21일 그들에게 사형을 선고함과 동시에 각각 고향으로 보내 처형하도록 명하였다. 이에 따라 한정음은 고향인 김제로 이송이 되었고 며칠 후 그곳에서 참수형으로 순교하니 그때가 1801년 8월 26일 그의 나이 45세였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으로.